皆さん 반갑습니다. 일본하면 우센세, 우센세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일드 일본어 회화 핵심 패턴 백삼십삼 이 교재를 가지고 오늘의 핵심 패턴을 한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약간 뒤편으로 갈게요. 자, 오랜만에 뒤편으로. 오늘의 패턴 번호는 백육십일 번 패턴이 되겠습니다. 백육십일 번 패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표 문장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문장 보시면 여러분들 교재에는 이제 빨간색으로 돼 있죠. 자, 좀 길어요. 덩어리로 돼 있기 때문에. 자, 뭐라고 돼 있냐면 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라고 돼 있습니다. 다시 한번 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라고 돼 있는데, 자, 요게 이제 드라마 회화고 여러분들 실전 회화에서 자주 쓰이는 패턴을 제가 덩어리로 넣어놨기 때문에 원래 형태보다는 조금 더 변형됐죠. 사실은 원래 여러분들이 이거는 문법에도 나오는 문형인데, 자, 우선 그러면 설명을 한번 볼게요. 그 대표 문장 밑에 보시면 何々に決まってんじゃん은 に決まっているじゃない의 회화체입니다. 그쵸? 회화에서 정확히 이걸 풀어보자면 何々に決まっているじゃない 까지 갔어요. 원래는 근데 뼈대는 뭐다? に決まっている 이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줄여서 그냥 に決まってる 해도 되지만 여기서 더 강조한 거죠. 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렇게. 그렇잖아. 이렇게 じゃん, じゃん 요걸 넣습니다. 회화체입니다. 자, 직역하면 뭐뭇으로 정해져 있는 것 아니야? 라고 해석을 하는데 요거는 조금 회화에서 좀 딱딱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하라? 뭐뭇이 당연해. 뭐뭇이 뻔하다 라고 하면 자연스럽습니다. 야, 그거 당연하지. 야, 그건 뻔한 거 아니니? 뭐 이렇게 <laughs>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어, 접속 방법 같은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예문을 보면서 같이 한번 알아볼 텐데, 그 전에 어, 대표 문장을 먼저 보시면 그런 건 당연히 무리지 라고 돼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그런 건 당연히 무리지. そんなの無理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そんなの無理に決まってんじゃん. 그런 건 당연히 무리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가 들어가서 여러분들 그거를 어, 직역해서 어순대로 이렇게 나열하려고 하면 좀 어렵고 이거는 좀 독특하니까 문형으로 덩어리로 기억을 하겠습니다. そんなの無理に決まってんじゃん.
자, 그러면 우리 예문 다섯 가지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 예문에 들어가는 단어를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오늘 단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어, 無理라고 되어 있습니다. 無理ですね,無理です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말이랑 똑같죠? 無理, 無理. <laughs> 억지라는 뉘앙스로 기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無理, 이거는 뭐 바로 다 알고 계신다. 그래서 다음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バカ라고 하잖아요. バカ라고 하는데 바보죠, 바보. 그렇죠? 근데 바보, 이 バカ가 바보라고 하면 좀 귀엽게도 들릴 때도 있지만 엄청 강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어, 전달하는 그 방식에 따라서 전혀 다른 뉘앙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단어도 어렵지 않네요. 가게죠, 가게. 가게는 뭐예요, 우리? 店라고 합니다. 그쵸? 店인데 이것도 뭐 앞에 お를 붙여서 お店라고 해서 미아어로 쓰이기도 하죠. お店. 그 다음에도 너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비싸다요. 비싸다는 뭐, 뭐다? 高い. 高い. 근데 여러분들 또 이 비싸다 말고 기초에서 또 배우는 게 뭐 있어요? 高い를 또 다른 의미 하나가 더 있죠? 높다라는 의미가 있죠. 높다. 높다. 뭐 이렇게 건물들, 빌딩이 높다 하잖아요. 그때도 高い. 가격이 비싸다도 되지만. 그런데 하나 이거 추가로 알려드리면 이제 키가 크다는 일본은 뭐라고 한다? 背が大きい라고 이제 회화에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뭐 틀린 겁니다. 원래는. 원래는 뭐다? 背が高い라고 하는 게 오케이 됐어. 이게 정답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말로 背が大きい,大きい 하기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일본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런데 원래는 高い라고 하는 게 자연스럽다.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嘘! 거짓말. 오늘 단어는 완전 꿀이네요. 그렇죠? 嘘! 거짓말이란 단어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형용사죠. 同じ. 同じ도 어렵지 않아요. 같음, 동일함, 同じ. 맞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가격이란 단어죠. 가격은 뭐다? 値段이라고 합니다. 자, 値段이라고. 이 단어는 어, 우리 학생분들이 들으면 다 알아요. 그리고 말로도 할 수 있어. 그런데 한자 보면 읽는 걸 잘 못해. <laughs> 이 한자만 보면 어? 이거 뭐죠? 그래서 제가 値段 이러면 어 진짜요? 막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한자를 조금 쓰지 못하더라도 여러분들 눈여겨보세요. 한자 이제 보고 읽을 줄 알게 기본적인 거는. 오케이. 자, 그다음 마지막 팔리다입니다. 팔리다는 売れる. 맞아요? 売れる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어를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단어를 가지고 오늘의 예문 다섯 가지 가는데 오늘의 핵심 패턴이 뭐였죠? 何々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라고 했어요. 자, 의미는 뭐다? 뭐뭇이 당연하지, 뭐뭇이 뻔하다 라는 의미였어요. 자, 요걸 한번 활용해서 우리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대표 문장이랑 똑같죠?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 그런 건 당연히 무리지 라고 했어요. そんなの無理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런 건 당연히 무리지 이렇게 한국말로 했을 때 そんなの当然無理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할 수도 있겠지만 일본스러운 거, 조금 더 일본 사람들이 많이 쓰는 회화체를 활용하는 거, 그렇게 일본 사람들이 쓰는 걸 잘 흉내내는 게 이제 또 회화도 더 잘한다라고 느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そんなの無理に決まってんじゃん 요거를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맞나요? 이런 상황이 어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어 친구가 갑자기 야 내일 우리 클럽 가자 뭐 이런 거예요. 클럽 가자 그러는데 나는 내일 무슨 테스트가 있는 거죠. 그쵸? 테스트, 試験, 시험이 있는 거야. 明日試験だからそんなの無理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내일 시험이니까 시험이니까 네, 그런 건 아주 야 당연히 안 되지, 무리지 그건, 이렇게. 그죠? 여러분들이 그 뉘앙스를 딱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말도 나오거든요, 사실. 그래서 そんなの無理に決まってんじゃん 뭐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문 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멍청한 짓을 한 것은 당연히 그 녀석이지. <laughs> 야, 누가 이렇게 해섰어 이거? 누구겠니? あいつに決まってんじゃん 라고 할 수 있죠. 누구겠어? あいつに決まってんじゃん. 그 녀석이지. 그러니까 해석을 당연히 그 녀석이지, 굳이 저는 이제 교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달을 좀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 당연히 뭐뭐지 이렇게 해, 해놨지만 뉘앙스적으로는 뭐다? あいつに決まってんじゃん 하면 야 걔지 누구니? 뭐 이런 뉘앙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누구겠니? 뭐 이런. <laughs> 맞아요? 자, 그래서 어? こんなバカなことしたのはあいつに決まってんじゃん 라고 했어요. 끊어갈까요? 조금 천천히 갈게요. 이런 멍청한 짓을 한 것은 こんなバカなことしたのは 다시 한번 こんなバカなことしたのは 한 번 더. こんなバカなことしたのはあいつに決まってんじゃん。あいつに決まってんじゃん. 아 말해 뭐해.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あいつに決まってんじゃん. 아, 그 녀석이지 누구겠니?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 우리말로 했을 때 어색할 경우에는 그 전달 방법, 그 뉘앙스, 표현의 뉘앙스를 정확히 여러분들 인지하고 계셔야지 활용이 원활하게 쓰인다 라는 거 기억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세 번째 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게는 다, 이런 가게는 당연히 비싸지 라고 했어요. こんな店は高いに決まってんじゃん 라고 했어요. 이형용사입니다. 이형용사는 그냥 高いに決まってんじゃん 활용하시면 돼요. 맞아요. 접속 방법. 다시 한번. 이런 가게는 당연히 비싸지. こんな店は高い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롯본기죠. 그쵸? 롯본기 뭐 이런 데 걸어가, 또는 아 롯본기보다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은 이제 긴자겠네요. 긴자. 그죠? 긴자를 이렇게 걸어가는데 진짜 막 おしゃれな店があります. 그렇죠? 되게 멋스러운 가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가게 음식점인데 야 여기 어, 비싸겠지? 들어, 들어가면 좀 너무 비싸겠지? 그러면 こんな店は高いに決まってんじゃん. 야, 무리! 무리! <laughs> 뭐 이렇게. 맞아요? 너무 비싸라는 거겠죠? 당연히 비싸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当然高いでしょ? 라고도 할 수는 있지만 高いに決まってんじゃん. 너무나 당연하게. 아주 뻔하다라는 뉘앙스. 할 때는 조금 더 강조의 뉘앙스겠죠. 그래서 に決まってんじゃん 이런 말을 한다라는 걸 기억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네 번째 예문입니다. 네 번째는 그 이야기라면 당연히 거짓말이지. 그의 이야기라는 게 뭐겠어요? 야, 걔가 한 말은 당연히 거짓말이야. <laughs> 뻔하지 않니? 뭐 이런 뉘앙스예요, 지금. 자, 그럼 뭐예요? 彼の話だったら 라고 했어요. 끊어갈게요. 彼の話だったら彼の話だったら 그가, 그의 이야기라면 인 거죠. 자, 그의 이, 이야기라면 嘘に決まってんじゃん 라고 했어요. 嘘に決まってんじゃん. 원래 형태 뭐다? 嘘に決まっているじゃない. 야, 당연히 거짓말이지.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彼の話だったら彼の話だったら嘘に決まってんじゃん.嘘に決まってる 라고도 할 수 있겠죠. 嘘に決まってる 라고 하면 야, 거짓말이야 걔. 뻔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決まってんじゃん 하면 야, 뻔하잖아. 모르겠어? <laughs> 조금의 뉘앙스 다르지만 같은 의미겠죠. 嘘に決まって,決まってんじゃん 또는 嘘に決まってる 라고. 요 뒤에 여러분들이 어, 활용하는 거는 자연스럽게 여러분 다양하게 그냥 마음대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뼈대가 뭐다? に決まっている 라는 거라는 거 기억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오 번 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가격이라면 맛있는 쪽이 당연히 많이 팔리겠지. 그쵸? 네? 당연한 거잖아요. 그쵸? 같은 가격이면 맛있는 쪽이 더 많이 팔리겠죠. 맛없는 거보다는. 맞네요. 자, 그러면 同じ値段なら 라고 해서 끊어갈게요. 자, 同じ値段なら 한 번 더. 同じ値段なら 라고 했어요. 同じ値段なら美味しい方がたくさん売れるに決まってんじゃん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좀 길어요. 그쵸? 同じ値段なら美味しい方がよく売れるに決まってんじゃん。よく 제가 뭐 썼지만 여기서는 たくさん売れるに決まってんじゃん. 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변형하고 뭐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보시는 게 좋아요. 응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어, 같은 가격이라면 맛있는 쪽이 당연히 많이 팔리겠지 라고 했어요. 그렇죠? 맛있는 쪽이 우리 저번 시간에도 했었습니다. 뭐뭐 편이 더 비교죠. 美味しい方がたくさん売れるに決まってんじゃん 라고 했습니다. 맞나요? 자, 이렇게 예문 다섯 개를 알아보았습니다.
자, 우리 오늘의 패턴이죠. 何々に決まってんじゃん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원래 뼈, 뼈대는 뭐라고 했죠? 何々に決まっている 라고 했습니다. 뭐뭇이 당연하다, 뭐뭇이 뻔하다. 맞아요. 자, 이런 의미의 오늘 실전 드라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데이트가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어, 그 딸과 센파이죠. 딸이 좋아하는 이제 선배랑 같이 한강을 거닐면서 이제 막 대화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대화를 하고 있는데 아빠는 계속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전개가 어떻게 되는지 정말 또 이것도 웃기거든요. 우선 영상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そんなのダメに決まってる！食事なんてダメだ！さっさと帰るぞ！
じゃあ桜と抹茶で。
でも、断りにくいっていうか。
都合よく女子高生っぽくなるな！
いいのか？せっかくの誘いを断って。
え？
もう誘われなくなるかもしれんぞ。
でも、なんかおかしくない？
何が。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어, 잘 들리시나요? 오늘의 핵심 패턴이 바로 첫 번째 나왔어요, 사실. 바로 나왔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배운 거니까 그냥 바로 귀에 쏙 들어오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를 배우지 않고 들었다면, 決まる,決ま, 이것만 들으면 항상 결정되다 이렇게만 우리가 딱 각인이 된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배우면 알면 들린다 <laughs> 라는 겁니다. 알면 들린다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저랑 같이 꼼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대사가 요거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금 제가 부가 설명이 필요해요. 어, 이 아빠가 지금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빠가 아니라 딸인 거죠. 그 내면 안에는 딸이에요. 그래서 아빠가 갑자기 화들짝 놀라면서 そんなのダメ,ダメに決まってる 라고 했어요. そんなのダメに決まってる 뭐 이렇게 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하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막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이 아빠가 아빠가 목소리를 크게 해서 쳐다보는 게 아니라 원래 뭐다? そんなのダメ, ダメに決まってる 라고 말하는 게 너무 여고생 같은 거예요. 몸은 지금 중년의 아버지, 아버지인데 <laughs> 너무 귀엽게 막 決まってる 뭐 이렇게 하니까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아내는 지금 딸이니까 그렇게 나와버린 거죠. 당황해서. 그러니까 이제 얘가 사람들이 너무 쳐다보니까 정신을 차리고 이제 또 말합니다. 약간 아빠식으로 남자 이제 중년의 자기 몸에 맞게 食事なんてダメだ 이렇게 좀 딱딱하게 食事なんてダメだ 식사라니 안 돼! 라고 했어요. 식사라니 안 돼! さっさと帰るぞ 라고 했어요. さっさと帰るぞ 라고 하면서 이제 약간 남자 용어를 쓴 겁니다. 이렇게 나, 마지막 끝에 何々ぞ 라고 하는 거는 이것도 종조사인데 남자들이 많이 쓰는 겁니다. 강하게 말을 할 때 또는 이제 혼잣말에도 쓰이는데 요거는 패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분은 삼십구 번 패턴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교재 삼십구 번 패턴에 있어요. 자, 식사라니 안 돼! さっさと帰るぞ!さっさと는 뭐야? 빨리빨리, 재빨리. 아주 후딱 가자! 이런 거죠. 집에 가자! 재빨리 집에 가자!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이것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강까지 이제 데이트를 잘 했어요. 우리 저번 시간 거 보셨어요? 어, 그 先輩랑 이제 아빠랑 책에 관련된 이야기가 너무 잘 맞아가지고 말도 잘 통해서 아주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先輩가 아, 그럼 우리 밥 먹을래? 이렇게 한 거예요. 영화 봤고 한강에서 이제 걸으면서 산책하면서 이야기도 했으니까 이제 선배는 더 같이 있고 싶으니까 야, 우리 같이 밥 먹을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빠잖아요. 그쵸? 지금 데이트하고 있는 거는. 근데 아빠가 딸한테 이제 물어본 거지. 어, 선배가 밥 먹으러 가자고 한다. 야, 딸아, 어떻게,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한 거니까 이제 딸이 허, 말도 안 돼. 빨리 집에 가, 아빠. 무슨 소리야. 무슨, 무슨, 아빠 무슨 데이트야. 어, 진짜 아빠가 실수할까봐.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빠가 여고생의 모습을 한 아빠가 でも断りにくいっていうか 라고 했어요. 다시 한번. でも断りにくいっていうか 라고 해서 아빠가 이번에는 아빠가 자기가 딸인 것처럼 여고생 흉내를 내면서 말을 한 거예요. 아, 근데 말이야, 좀 거절하기 좀 힘들다고나 할까? 이렇게 아빠 내면은 지금 아빠잖아. 그런데 이제 모습이 딸이니까 여고생처럼 이렇게 장난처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딸이 뭐라고 하냐면 都合よく女子高生っぽくなるな 라고 했습니다. <laughs> 이게 되게 웃긴 건데 뭐냐면 都合よく,都合よく는 어, 직역을 하면 뭐 사정 좋게, 형편 좋게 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의미가 전달이 잘 안 되니까 요건 그냥 필요할 때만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都合よく. 아, 네가 필요할 때만. 본인이 필요할 때만 이렇게 都合よく女子高生っぽくなるな.女子高生っぽくなるな. 이게 무슨 뜻이에요? っぽい, 何々っぽい는 뭐죠? 뭐뭐답게, 뭐뭐처럼 되지마 이런 거예요. 여고생처럼 행동하지 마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자기는 이제 데이트를 가려고 밥까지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여고생처럼 막 이렇게 흉내를 내니까 어 뭐야, 필요할 때만 여고생처럼 굴지 마 아빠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랬더니 아빠가 다시 이제 어 이제 아빠 목소리를 딱 돌아오면서 いいのかいいのか 이제 아빠 같은 말투죠. いいのか 괜찮아? せっかくの誘いを断って 라고 했어요. せっかくの誘いを断って. 자, 이걸 직역하면 우리말로 너무 딱딱한데 사실은. 근데 이해는 되시죠 여러분들? せっかく는 아시겠죠? 모처럼 애써요. 그러니까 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닌 거죠. <laughs> 그죠? 어, 모처럼의 기회인 거죠. 그런 권유, 誘い, 여기서 명사로 쓰였죠. 誘い, 그런 권유를 그 남자, 그 先輩한테 밥 먹자라고 한 그런 권유를 받은 거니까 그런 권유를 거절해도 いいのか 이렇게 말하는 거죠. 괜찮니? 괜찮아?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딸이 에? 에? 음? 뭔가 의심적인 듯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아빠가 뭐라고 하냐면 もう誘われなくなるかもしれんぞ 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もう誘われなくなるかもしれんぞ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설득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어, 데이트 신청 받지 못하게 될지도 몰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맞아요? 근데 뒤끝부분에 かもしれない죠. かもしれない라는 거 여러분 잘 알아요. 그죠? 뭐요? 뭐뭐 할지도 모른다 이건데 지금 아빠 말투로 남성의 말투이기 때문에 かもしれんぞ 라고 해서 좀 약간 축약이 되면서 しれない가 しれんぞしれんぞ 응으로 바뀌었어요. 좀 빠르게 말하면 もう誘われなくなるかもしれないぞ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ぞ도 마찬가지로 남자들이 많이 쓰는 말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 더 이상 그러면 너 이제 데이트 권유받지 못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딸이 でもなんかおかしくない? 라고 했어요. でもなんかおかしくない? 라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딸이. 아빠는 지금 데이트를 권장하면서 같이 밥 먹으러 가는데 야, 너 왜, 왜, 왜 싫어? 너 그렇다가 너 나중에 진짜 이제는 기회가 없을지 몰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딸이 でもなんかおかしくない? 라고 의심을 하죠. 어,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아빠는 지금 그 先輩 그 남자 남학생이랑 데이트하는 거를 반대했어요. 반대했고 방해를 놓으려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아빠가 자꾸 지금 그럼 식사 집에 안 가고 식사까지 계속 할, 하면서 나를 밀어준다는 식으로 얘기하니까 おかしくない? 좀 이상한데? 의심스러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딸이. 그랬더니 아빠가 何が 시침을 떼면서 뭐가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가 대화잖아요. 근데 아빠의 속셈은 사실상 그 전까지 영화랑 한강 데이트까지 <laughs> 너무 잘 이루어진 거야. 자기 의도와 다르게. 아빠랑 너무 잘 맞고 그 先輩가. 그래서 대화도 잘 통하고 해서 너무 분위기가 좋으니까 아 이러면 아, 이렇게 집에 갔다가는 너무 분위기가 좋고 잘 될 것 같으니까 안 되겠다. 식사까지 가서 거기서 내가 아주 분위기를 망쳐버려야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식사까지 가려고 하는 거였어. 사실은 아빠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딸은 아 계속 아, 부실부실하니까 어 지금까지는 괜찮으니까 빨리빨리 이제 집에 갔으면 좋겠다. <laughs> 아빠가 또 실수할까봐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대화를 나눈 겁니다. 어, 나 어때요? 여러분들 되게 웃기지 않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모르고 화면만 보면 제가 부가 설명이 없다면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죠? 지금 상, 아빠 딸이 영혼이 바뀐 상태라는 거를 우선 인지하면서 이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맞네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와 함께 했던 거를 자막을 넣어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이 상황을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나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んなのダメに決まってる！食事なんてダメだ。さっさと帰るぞ。
じゃあ、桜と抹茶で。
でも、断りにくいっていうか。
都合よく女子高生っぽくなるな。
いいのか？せっかくの誘いを断って。
え？
もう誘われなくなるかもしれんぞ。
でも、なんかおかしくない？
何が。
자, 어떠신가요? 자막이 들어있으니까 뭐 더 잘 들리죠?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어, 상황이 좀 이해가 되시나요? 어떤 상황인지? 겉모습만 보고서는 제가 딸, 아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laughs> 뭔지 알죠? 자, 이번에는 우리 처음처럼 다시, 어, 자막 없이 처음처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패턴, 핵심 패턴은 잊지 않으셨죠? 나니나니니 키마테루, 나니나니니 키마테루. 여기서는 그 뼈대만 나왔습니다. 뼈대만. 당연하지! 어? 식사는 안 돼! <laughs> 요거를 중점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んなのダメに決まってる！食事なんてダメだ。さっさと帰るぞ。
じゃあ、桜と抹茶で。
でも、断りにくいっていうか。
都合よく女子高生っぽくなるな。
いいのか？せっかくの誘いを断って。
え？
もう誘われなくなるかもしれんぞ。
でも、なんかおかしくない？
何が。
자, 세 번째 코너입니다. 자, 세 번째 코너는 뭐죠? 우센세 잠깐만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꿀팁을 우리 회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꿀팁을 드리는 시간이죠. 잠깐만요. 자, 오른쪽 위편에 있는데, 어, 오늘은, 어, 여기 무슨 뭐 가격 또는 미세, 가게 뭐 이런 단어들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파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여러 가지. 가게를 나타낼 때 뒤에 나니나니 야를 붙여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가게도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빵집도 있고 꽃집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데 그거를 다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외우려고 생각하면 헷갈리고 너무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의 공통점을 제가 알려드리면서 쉽게 쉽게 외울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니나니 야라고 해서 어떤 어떤 가게 공통적으로 그냥 야를 붙이시면 가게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미세가 아니라 미세를 붙이기보다는 미세는 그냥 단독 그냥 가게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게 자연스럽고 어떤 종류별로의 가게를 말할 때는 나니나니 야라는 걸 붙이는 게 자연스럽다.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책방이에요. 서점. 책이 뭐예요? 알아요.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홍이에요. 그러니까 책방, 서점은 홍야 하시면 되겠어요. 홍미세, 홍노미세, 뭐 어색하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요거 규칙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홍야. 맞아요. 물론 조금 더 어려운 말로는 이제 쇼텐, 서점이죠. 이런 말도 있어요. 음독으로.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 회화에서 활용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야라고 우리 많이 쓴다. 자, 두 번째는 요거는 조금 여러분들 익숙하지 않아요. 근데 요거는 좀 주의하실 별표 치시고 음, 야오야라고 돼 있는데 이건 예외입니다. 야오야라고 돼 있는 거는 자, 이건 꼭 기억하세요. 어, 야채 가게? 과일, 과일이나 야채들을 많이 파는 그런 것만 파는 가게들을 야오야라고 해요. 야사이노 미세 이렇게 잘 부하지 않는다. 간판에 이 한자가 딱 써 있으면서 야오야 이렇게 읽어요. 이게 채소, 야채, 뭐 과일 등등 이런 것들을 파는 가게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험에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읽는 방법 같은 경우 또는 청해 이런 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하겠습니다. 야오야는 야채 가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이발소입니다. 이발소는 뭐다? 토코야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제이엘피티 같은 경우는 이제 청해에 여러분 단문 있잖아요. 단문. 단문 이렇게 듣고서 바로 정답 체크하는 요 청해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토코야, 토코야 맞나요? 요것도 기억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꽃집이에요. 이것도 쉽네요. 꽃은 하나니까 하나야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하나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정육점이라고 해서 좀 딱딱하게 들리잖아요. 우리 정육점? 어떻게 하지? 그냥 고깃집이라고 하면 돼요. 고기 파는 집이에요. 고기가 뭔지 알죠? 니쿠예요. 니쿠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니쿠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요거는 이것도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읽는 방법 기억합니다. 야타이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야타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야가 앞으로 빠졌죠? 야타이라고 해서 덩어리로 기억하겠습니다. 주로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이제 마츠리 같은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일본은 마츠리 축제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꼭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축제할 때 꼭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는 포장마차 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딱 쭉 나열되면서 이제 음식 먹을거리를 팔잖아요. 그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 야타이라고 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길 가다가 이제 라면을 포장마차 같은 데서 팔고 이러잖아요. 길거리에서. 이런 것들도 뭐다? 야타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장마차. 맞네요. 우리처럼 술을 꼭 곁들여 먹는 데가 포장마차라는 뉘앙스는 아니고 길거리에서 이렇게 파는 그런 거를 야타이라고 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핵심 패턴 백육십일 번입니다. 何々に決まってんじゃん이라고 해서 정말 회화에서 다양하게 아주 많이 쓰이는 패턴을 해봤으니까 요거를 계속 좀 입으로 여러분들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입으로 그리고 따라 한번 해보시고 문장도 만들어 보시고 맞나요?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지 않으면 회화는 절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을 하겠습니다. 맞나요? 자, 어떠셨나요? 그러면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자, 그럼 우센세와는 다음 주 수요일 여섯 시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럼 우센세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